대만에서 한 운전자가 빠르게 달리다 사고를 내 창문 밖으로 날아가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. 이 영상은 지난 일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른쪽의 어두운 색 차량의 운전자가 대만의 타이중시에서 한 차량을 피하려고 하는 장면입니다. 루라고 알려진 이 운전자는 통제력을 잃고서는 도로의 오른쪽에 있는 금속 울타리에 차를 박습니다. 이 차량이 이 울타리를 박는 순간 루 씨는 운전석에서 튕겨나가 삼 차선을 거뜬히 가로질러 날아갑니다. 이 영상 속에서 이 남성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모습은 볼 수 없습니다. 깔끔한 착지는 아니었을 거라는 사실 하나만은 확실합니다. 그가 바닥에 닿는 장면은 카메라 앵글 밖으로 나가버렸고, 그가 타고 있던 차량은 계속해서 도로 위에서 빙글빙글 회전합니다. 루 씨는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같은 날 심한 골절상과 뇌일혈로 사망했습니다. 그의 나이는 이십오 세였다고 합니다.